깡그리.
여러분, 자전거 탈 때 귀찮아서 헬멧 안 쓰신 적 솔직히 많으시죠? 저도 그랬습니다. 머리 망가질까봐 안 쓰고 천천히 가는데 무슨 일이 있겠냐? 출근길엔 늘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그런데 어느 날 뒤에서 오토바이 소리가 들리더니 그 다음 기억이 없습니다. 병원에서 그러더군요. 15분 동안 길에 누워 있었다고요. 지금 생각해도 정말 아찔합니다. 지금 보시는 이 헬멧, 얼마 전 제 머리를 대신해 부서지고 사라진 흔적입니다. 몇만 원짜리 헬멧 하나로 목숨을 지켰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품을 팔기 위한 영상이라기보다는 제가 직접 겪고 나서 꼭 말하고 싶었던 경험 공유에 가깝습니다. 사고는 제가 조심한다고 해서 안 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저도 나름 조심히 탔습니다. 그런데 결국 신호를 어긴 오토바이 운전자 때문에 다쳤습니다. 사고 이후 트라우마도 있었지만 평생 가지고 갈 컴플렉스도 하나 생겼습니다. 머리에 엄청 큰 붓기가 빠지면서 두피가 쭈글쭈글해졌고, 그래서 미용실에서 머리 감겨줄 때마다 괜히 더 신경 쓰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헬멧 이야기를 할 때만큼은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강조합니다. 굳이 헬멧에 돈 써야 하나요? 싼 거 아무거나 써도 되지 않나요? 이런 생각 충분히 이해합니다. 그래서 이 영상에서도 이 제품이 정답이다, 꼭 사라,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. 다만 분명한 건 충격이 오면 헬멧이 대신 충격을 받아내며 내 머리를 지켜준다는 사실입니다. 저는 자전거를 탄 지 이제 거의 3년이 다 되어갑니다. 출퇴근으로 시작했다가 사고를 겪고 스스로 방어하기 위해 내 안전을 위해서 유튜브로 자전거 기술을 연습하게 됐습니다. 그 과정에서 안전장비를 하나씩 바꿔가며 써봤고 헬멧만 해도 6번 이상 바꿨습니다. 넘어져서 수명 다한 게 2개, 나머지는 전부 불편해서 교체. 결국 느낀 건 하나였습니다. 처음부터 무조건 비싼 걸 살 필요는 없지만 기준 없는 저가 선택은 오히려 돈이 더 든다. 그래서 오늘은 고급 라인이 아니라 출퇴근이나 마실용으로 또는 가볍게 MTB 타시는 분들을 기준으로 10만원 이하에서 안전성과 착용감을 모두 만족할 수 있는 헬멧 한 가지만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헬멧 고르느라 시간 뺏길 필요도 없습니다. 제가 6개 이상을 바꿔가며 쌓은 헬멧 고르는 노하우와 주변 고수들의 추천을 통해 한 접점에 딱 맞아 떨어지는 헬멧 한 가지를 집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안 그래도 요번에 제 아들이 제가 타던 코나 153 풀샥을 물려받게 되었는데요. 그래서 아들 주려고 며칠 전에 요 헬멧을 샀습니다. 스미스 헬멧이고요. 이름은 콘보이입니다. 안전성과 기술력으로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입니다. 이미 리바쇼 식스님 영상으로 증명이 된 헬멧인데요. 이 헬멧이 최고라서가 아니라 이 가격대에서 실패 확률이 낮은 선택지라서 말씀드립니다. 간단히 특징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. 스미스에만 적용된 유일한 특허 기술인 MIPS 적용으로 충돌 시 회전에 의한 충격 분산으로 타 헬멧에 비해 훨씬 안전하다. PC shell과 EPS 폼으로 아주 가볍고 튼튼하다. 뛰어난 통풍 구조로 여름에도 답답하지 않다. 아시안 핏 디자인으로 머리가 꽉 끼지 않고 편하며 버섯돌이 현상을 최소화해준다.
헬멧 앞에 sun visor는 어느 정도 햇빛을 차단해주어 선글라스가 없어도 라이딩이 가능하다. 후면 coverage가 깊게 내려와 뒤로 넘어졌을 때의 안전성을 확보해준다. 이 정도면 일상 라이딩, 출퇴근, MTB, 기술 연습까지 충분히 커버 가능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헬멧이 모든 분들께 정답은 아닙니다. 두상, 용도, 예산에 따라 선택은 달라질 수 있고 다른 헬멧을 고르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. 다만 영상에서 소개한 헬멧이 궁금하신 분들만 고정 댓글에 참고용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. 구매는 전적으로 개인 선택입니다. 헬멧은 옵션이 아닙니다. 내 병원비, 내 후유증, 내 목숨을 몇만 원대로 지킬 수 있는 최선이자 최소한의 안전장비입니다. 우리나라 도로 환경, 자전거 타기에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더더욱 안전에는 타협하지 않았으면 합니다. 항상 헬멧 착용하시고 오늘도 안전 라이딩 하세요.
깡그리.